하나, 앞서기 아니고
주먹이 가세요. 자, 다시
두라면 발을 놓고 자 주먹 삽을 주고 노리는 거 이렇게 가운데 때리는 거야.
다시 다시 한번 자, 올려주기. 자, 어.
앞굽이
하나, 하나,
팔꿈치 뻗어줘.
앞굽이 가운데 찌르는 셋.
둘, 하나, 셋, 하나, 넷, 하나, 아이,
어, 시간 내 도저히 철끝까지 해보자 해보자. 넷. 여기 가운데 찌르는
땀 자르기 준비.
아이,
다섯.
손 동작으로 하나,
몸통 압박.
하나,
때리는 거는 잘 보세요.
둘,
요를
둘,
셋,
요걸 때리는 거예요.
셋,
넷,
그래야 안 다칩니다.
넷,
다섯,
여러분들이 마지막에 이렇게 치줘야 돼.
다섯,
이러면 내가 안 다칩니다.
다섯.
매점 칠 때 이걸 치는 것처럼 뽕 해봐.
다섯, 돌려. 다섯.
뽕 때려봐.
마지막 허리 돌리면서
요리 때리지 말고 요리 때려봐. 이렇게 때려. 마지막 느낌 오지?
여섯,
그렇지, 그렇지.
그냥 때려봐.
준비.
아이,
때려.
땀 자르기 시작.
그냥 때리고 그냥 때리고 그냥 때리고 그 다음 여기 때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하나,
마지막 여기. 어느, 어느 게 편해? 어, 이거 요걸 치는 거야.
안 돼.
주먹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셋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넷, 하나,
다들 다 똑같게 해볼게. 때려봐. 가운데 마지막에 마지막에 딱 이렇게 마지막에. 그거 임팩트라고 하는 거야. 야구할 때도 야구 선수들이 그냥 때리는 거야. 그냥 왔다가 마지막에 그냥 때리다가 마지막에 팍 해봐. 마지막에. 아, 장난 아닙니다. 자, 때려 그냥 때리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렇게 해봐.
셋, 넷, 다섯, 아이.
마지막에 이렇게 딱. 이게 어디 나오냐면 여러분들이 태국 오장 가면 나오는 매주치기에 나오는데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야.
어, 숨 마셔.
여기 때리는 게 아니고 처음부터 때리는 게 아니고 마지막에 땅 치야 임팩트 세게 때릴 수 있는 거야.
숨 내쉬하고. 그렇지.
야구하는 선수들 전부 다 마지막에 딱 임팩트를 주는 거야.
이게 이렇게 하면
그와 똑같은 겁니다. 여러분들이 하면 됩니다.
이렇게 무릎 앞 무릎 높이.